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네오입니다. 제가 삼월 이십육일 올려드린 영상에서 이 네오에 대해서 크게 방향성을 잡아드린 적이 있고, B파동이 조금 더 반등이 나와준 이후에 C파동으로 하락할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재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전 영상 확인 꼭 한번 부탁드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이 네오의 차트 다시 한번 살펴봐 드리면서 관점의 변동은 없는지, 지금처럼 시장이 내려앉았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삼월 이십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 분 번호를 남겨주신 구독자님이신데, 이십일일에 비트코인 캐시 매수 신호 바로 같이 받아보셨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나간 신호 똑같이 전송해 드렸었고, 삼월 삼십일일 단 십 일 만에 육십오 퍼센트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현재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없지 않지만 다른 코인들의 상승분이 훨씬 더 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수익 전환 이후에 다른 코인을 재진입 대기 중이신 상태입니다. 여러분도 이 구독자님처럼 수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시면 보시는 것처럼 진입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모두 잡아드리니까 지정가 매매로 걸어놓기만 하시면 되는데요. 시간도 아끼면서 수익 또한 저희 전문가와 함께 확실하게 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시고 현명하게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네오 차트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파동 카운팅 먼저 해보게 되면 현재 여기서 저점을 깨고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 이 파동으로 성립이 되고 삼 파동이 진행 중이라고 볼 때 현재 삼 파동에 일, 이, 삼, 사로 진행 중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 삼 파동은 피보나치 일 점 육일팔까지 상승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오 파동이 나와준다면 정확하게 일 점 육일팔까지 상승을 하고 사 파동 조정을 맞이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번에 삼의 사 파동이 어디까지 조정을 받느냐에 따라 이 오 파동의 수익률은 크게 달라지게 될 텐데, 동일하게 일 점 육일팔 구간인 이만 팔천백 원에 매도를 한다고 하여도 지금 가격에서 매수를 한다면 약 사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가 있고, C파동으로 조정이 한 번 더 나와준 이후에 오 파동 상승을 하게 된다면 만 칠천사백 원이 지금 영 점 오 구간이기 때문에 약 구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는 셈입니다. 수익률이 거의 두 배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 이렇기 때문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네오의 차트 계속해서 예의주시하고 있다가 최저점에서 진입하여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예정이 있고, 여러분이 시간이 없어서 차트를 계속 볼 여건이 안 되신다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참여해서 저희 전문가와 함께 매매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 이번에 있을 상승으로 아까 말씀드린 이만 팔천 원 선까지 상승을 해준 이후에 삼 파동 마무리를 짓는다면 사 파동 조정이 나오고 오파동으로 한 번 더 이 고점을 돌파해 줄 예정인데, 지금 현재 이만 팔천 원 구간에 형성되어 있는 이 매물대를 지나치게 된다면 사만 원까지는 이렇다 할 매물대가 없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이 큰 수익 모두 수익 전환할 계획 구성이 완료가 되어서 진입 타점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이고, 동참하셔서 함께 수익 보고 싶으시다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시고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투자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만 원에 팔고 누군가는 오천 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오천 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만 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